100이 7개면 700입니다. 100과 700에는 보이지 않는 소수점이 있습니다. 100의 소수점을 한 자리 이동시킵니다. 그러면 10이 되겠죠? 10이 7개면 얼마가 돼야 될까요? 70이 되어야 되죠? 따라서 우리는 결과값에 변화를 줘야 됩니다. 700에 있던 소수점도 한 자리 앞쪽으로 이동시켜야 하는 것이죠. 다시 입력값에서 소수점을 한 자리 이동시키겠습니다. 그러면 1이 되죠? 1이 7개면 얼마가 되어야 될까요? 7이 되어야 되죠. 소수점을 한 자리 이동시켜야만 합니다. 1이 13개면 13입니다. 0.1이 13개면 얼마일까요? 1자리와 10자리 사이에 소수점을 하나씩 찍어줍니다. 그러면 0.1이 13개면 1.3입니다. 나누기가 분수로 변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로쓰기를 하시고 나누기를 세로쓰기 합니다. 그런 다음에 점 두 개를 없애면 분수가 됩니다. 숫자 자릿수의 이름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수는 10진수입니다. 1에다가 10을 곱하면 10이 되죠. 10에다가 10을 곱하면 100이 되고 100에다가 10을 곱하면 1000이 됩니다. 그래서 자릿수 이름이 1, 10, 100, 1000입니다. 10을 곱하면 소수점이 커지는 방향으로 이동하고 10으로 나누면 소수점이 작아지는 방향으로 이동한다는 것입니다. 3 나누기 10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10분의 3이 되는데 3이 작아지는 쪽으로 소수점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10분의 3이 0.3이 됩니다. 10분의 1은 0.1, 10분의 2는 0.2, 10분의 4는 0.4, 10분의 123은 1, 2, 3 어느 부분의 소수점을 찍어서 표현해야 할까요? 12.3입니다. 소수의 어려움을 느끼는 자녀분이 있다면 국어 10칸 노트의 숫자 쓰기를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 3학년이기 때문에 100자리와 10자리, 1자리는 알고 있을 것입니다. 2를 쓸 때는 100자리는 없고 10자리도 없죠. 1자리에 2를 쓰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001, 001 쓰면 되겠죠. 2를 쓸 때는 100자리도 숫자가 없고 10자리에도 숫자가 없습니다. 1자리에 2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002. 3을 쓸 때는 100자리 없고 10자리도 없고 1자리에 3만 쓰면 되죠. 003. 4는 004, 5는 005, 6은 006, 7은 007, 8은 008, 9는 009, 10은 010 이렇게 되겠죠. 11은 011, 12는 012, 013, 014, 015, 016, 017, 018, 019, 020, 021, 022, 023, 024, 025, 026, 027, 028, 029, 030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0과 숫자가 혼합된 것에 익숙해지면 0과 소수점 그리고 숫자 쓰는 것에 한번 도전하시면 됩니다.
0.1, 0.2, 0.3, 0.4, 0.5, 0.6, 0.7, 0.8, 0.9, 1.0, 1.2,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1부터 30까지 숫자를 쓰고 1의 자리와 10자리 사이에 소수점을 찍었다면 이렇게 0.1, 0.2, 0.3, 0.4, 2.6, 2.7, 2.8, 2.9, 3.0 이런 모습이 됩니다. 소수점을 어디에 찍느냐는 거죠. 숫자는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삼겹살을 먹을 때 삼겹살 기름이 옷에 튀죠? 이렇게 숫자에 삼겹살 기름이 튀듯이 숫자에 점이 찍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수에 대해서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초등학교 3학년 학생이 있다면 숫자 쓰는 것을 많이 해보지 않았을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1부터 1000까지 숫자를 많이 썼다면, 1000부터 1까지 거꾸로 쓰는 것을 많이 했다면 소수 문제를 어렵지 않게 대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일 자녀분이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국어 10칸 노트에 숫자 쓰는 것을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숫자의 규칙에 익숙해지게 되고 숫자에 대한 느낌을 몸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수가 십진수이기 때문에 국어 10칸 노트가 아주 적당합니다. 1부터 1000까지 숫자를 반복하여 쓰게 되면 소수 문제를 만나더라도 규칙에 대한 느낌을 갖게 됩니다. 어려움이 조금 줄어들게 되는 거죠. 숫자 쓰기는 매일 조금씩 반복하셔야 합니다. 자녀가 싫증을 낸다면 숙제가 많은 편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자녀가 5분 안에 해결할 정도의 양을 숙제로 내주십시오. 너무 많은 양을 내면 수학에 대해서 염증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자녀를 지속적으로 응원해 주시고 배우자도 응원해 주십시오. 남편은 어린아이와 비슷한 존재입니다. 남편에게도 응원과 칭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